귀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호주에서 오랫동안 생활하시던 분이 오늘 예배에 참여한 것을 볼 때 제 마음이 반갑습니다. 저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에 참여하셨구나, 이런 모습만 봐도 참 즐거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보실 때도 아마 똑같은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으로 함께하는 승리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오늘을 음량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살아가는 동네, 게토라는 동네 이야기 들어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 게토에 가면 자기들끼리 문화를 지키고 자기들끼리 절기를 지키고, 유대인들은 독특하게 자기들이 암기한 어떤 말씀들을 암송하면서 문지방에도 뭔가를 써붙이고 이렇게 하는 게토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세계 곳곳마다 그 게토를 이렇게 바라보면 참 독특하다. 지금의 전쟁을 바라보면서 저 경상북도 크기만한 저 땅을 갖고 이란과 싸우다니, 그리고 다른 나라와 끊임없는 사방의 적들을 두고, 그리고 또 보면은 남들은 볼 때 적이라 하지 않는데 본인들은 적이라고 싸움을 걸고 이렇게 한다고 볼 때 답답하기 그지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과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데 대해서 참 독특함이 있지만 자랑스러운 모습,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이 볼 때 좋은 장점도 있다는 것이 특별한 어떤 그런 상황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아미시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아미시라는 동네 너무 궁금해서 휴가 때 한번 그곳까지 가봤습니다. 비행기 타고 13시간, 차를 렌트해서 또 몰고 한 4-5시간 이상 가서 아미시라는 동네에 들어갔습니다. 그 아미시라는 동네는 청교도들끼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전기도 쓰지 않고요, 자동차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농작물 같은 것들을 거두어서 먹고 자급자족하고, 그 아이들도 보면 엄마들이 보면 아주 옛날 방식으로 집에서 홈스테이, 그리고 가르치고 성경을 암기시키고, 또 아침에는 다 둘러앉아서 그냥 식탁에서 감사 기도하고 먹고, 그리고 매주일마다 오직 그 동네 한가운데 예배당이 지어진 그곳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그들이 살아가는 목표로 생각하고 있는 아미시라는 동네에 한번 들어가서 하루 종일 같이 지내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그 젊은이들에게 제 영어 실력으로는 다 물을 수도 없고요. 그냥 어눌하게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힘들지 않나? 답답하지 않느냐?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느냐? 뭐 그렇게 물어봤더니 떠나고 싶을 때 참 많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엄마 아빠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에게 너는 믿음을 지켰으면 좋겠다, 그 신앙 지키는 길이 이것인 줄 알고 그냥 여기서 지낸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요. 그냥 그들과 함께 그냥 그 하루를 거기서 지내는데, 야, 참 독특하다. 신앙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살겠다는 결정하는 거 쉽지 않다는 것. 그러나 그 가운데 견디지 못하고 그냥 읍내로 도시로 떠난 아이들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밤이 되어서 그게 가까이 있는 도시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기대되어지는 대로 정말 타락의 문화는 그게 다 모여 있었습니다. 여기는 답답하게 견디기 힘든 어떤 문화 속에서 벗어나서 이 도시로 왔던 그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몸으로서 즐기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을 그냥 즐기고 생활하는 그 가까이 있는 도시 문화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크리스찬 이렇게 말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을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찬 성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In the world, 세상 속에 사는 사람. 그러나 but not of the world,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을 향하여서 성도, 크리스찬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욕구대로 그냥 생활한다고 하면은 우리들은 누가 봐도 보면 unchristian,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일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쭉 하나님 말씀 읽어가면서 여러분 마음에 부딪히는 것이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그런데 요나를 봤어도요, 아브라함을 봤어도, 여러 믿음의 대표적인 어떤 인물들을 봤어도 그냥 거기에 갇혀서 아미시 속에서 그냥 게토 속에서 자기들끼리 생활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적이 없었구나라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성경의 해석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세상 속에 나아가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우리들끼리만 잘 사고 이 교회에서 자라는 사람들끼리만 친하게 지낸 것은 한 번도 하나님께서 원하신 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믿음으로 함께하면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은 이 주일날 부르시는 주 목적이 하나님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호주머니를 뒤져내려고요? 아니면 그렇게 바쁜 생활 가운데 이 주일 중심의 신앙생활을 가르치기 위한 것일까? 그것들은 격가지 아무것도 아닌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하고 또 믿음의 확인들을 하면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끔 만드는 가장 우선적인 삶을 주일 다음에 월, 화, 수, 목 이렇게 진행되는 그 삶의 진행 방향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고 이끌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들을 이곳에 한자리에 모이게끔 하셨구나 하는 것을 뚜렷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뭐라고 나의 이 가슴을 치면서 가르쳐주고 있을 것일까요? 그 속에는 숫자에 노예되지 말라고 먼저 말씀하신 것을 듣게 됩니다. 익숙합니다. 우리는 숫자에 굉장히 익숙한데요. 피타고라스라는 이 사람이 수학에 대해서는 이 사람만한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야기한 내용 가운데 보면 이 사람이 예언을 했습니다. 미래 세대는 최고의 강한 그 신을 숫자로 둘 것이다. 이렇게 그는 예언했습니다. 앞으로 이 미래 세대는 가장 강한 신, 숫자라는 그 신을 믿게 될 것이고 그 숫자가 이야기해 주는 대로 사람들은 슬펐다가 기뻤다가 그리고 괴로워했다가 뭐 그렇게 할 것이다. 그 예언이 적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피타고라스는 언제 사람인가? 한번 검색도 해보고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BC 570년도의 사람이던데요. 예수님이 BC 30년대 정도의 사람이었다면 그것보다도 한 500년 전에 이미 이런 예언을 한 사람이 피타고라스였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말씀들을 왜 우리에게 해주고 있을까? 숫자에 노예된 우리 신앙 상태 속에서는 이 세상을 이길 수도 없고 이 세상을 점령할 수도 없고 그냥 비참하게 끌려다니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 설교를 청년들에게 한다면 아마 저는 이것들을 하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목사님 드디어 숫자에 뭐 이렇게 민감하지 말고 그냥 끌려다니지 마라. 그래서 내가 아침에 9시에 일어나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11시나 12시에 이런 생각할까 봐 굉장히 걱정됩니다. 그런데 숫자에 노예된 어떤 신앙 상태에 있는 여러 어떤 상태들을 이 말씀을 우리가 나눌 때 이 예언된 이 말씀들을 하나님께서는 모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 만물이 다 돌아가는 것, 여러분의 마음 구석진 부분까지 다 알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을 때 우리가 읽었던 내용들의 본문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건 숫자 싸움이 안 되잖아요.
32,000명을 모았더니 너무 많다고 대부분 돌려보내고 몇 명 남으라고 했다고요? 300명요. 이건 싸움이 됩니까? 싸움이 되지 않을 그런 가능성이 있는 미디안 사람들 앞에서 놓여진 32,000명은 그래도 싸울 만하고 저 세상 사람들 향하여서 우리가 우쭐대면서 한번 해보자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했을 텐데, 우리는 매일 크고 강한 그 세력들과 함께 부딪히며 생활해야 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 숫자 싸움 어떻게 보십니까? 매일같이 이렇게 지금 정도 되면은 학기 말 시험 치고 아이들이 성적표 들고 올 때가 있거든요. 내가 학원비를 얼마나 투자했는데 너를 깨워서 어떻게 학원을 보내주고 학교까지 태워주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 성적이 뭐냐, 숫자 보고 이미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죽을 것 같아 고통스러운 어떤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슬쩍 주시길래 읽어봤더니 하나님의 기적으로 통하여서 갑자기 성적이 쑥 솟아오르게끔 해달라고요. 근데 엄마의 습관을 봤어도 책을 읽어본 적도 없으신 분이 그 자식 보고 공부해라 공부해라 한다고 이게 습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늘 남들을 비판하던 그 입술을 갖고 나 이렇게 축복한다는 이야기를 아이에게 했을 때 그 아이가 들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 미디안과 싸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이 마음을 놓고 하시면서 너는 과연 그 숫자와의 싸움 속에 어떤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데, 메뚜기 떼와 같은 그 엄청난 미디안 군대가 이스라엘 주변 군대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12절 말씀을 볼 때 메뚜기 떼와 같다 이렇게 해서 그 있는 책은 다 찾아봤습니다. 다 찾아보고 메뚜기 떼와 같다면 도대체 몇 명을 의미합니까? 라고 얘에게 묻기도 하고 다 찾아봤는데 알 수가 없답니다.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 눈에는 우리들이 생각하는 숫자보다는 너무 많다는 겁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그런 표현이었구나. 그리고 우리는 이런 신앙 상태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싸워서는 우리는 백전백패에 이길 수가 없어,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가끔씩 보면은 아주 이렇게 보면 숫자에 민감할 때가 있거든요. 노회나 총회 회의하러 갔을 때 가까이 있는 조금 규모가 큰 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보면 무시하는 태도의 이야기를 할 때 아주 비굴해집니다. 화가 납니다. 면전에서 저렇게 말할까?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크니까 까불어대면 까불어대봐 뭐 이렇게 표현한 그 모습 보면서 저건 과연 정상적인 이야기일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직장에나 아니면은 세상 속에 나와서 우리의 직원들이 몇 명인데 이렇게 우쭐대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지금 32,000명 모았는데 하나님께서는 300명 빼고 다 돌려보내라 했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이야기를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메뚜기 떼처럼 보이는 저 많은 사람들 앞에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태도로 이길 수 있을까? 그것을 이 말씀 가운데 교훈하시는데 32,000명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300명이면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숫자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서 숫자의 노예가 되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길 소원합니다. 결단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마도 걱정될걸요. 아마도 저도 걱정될 겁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속적인 습관을 길러갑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관을 길러가는데 그 한 예가 여기 드러난데 미디안 군사가 메뚜기처럼 쭉 메뚜기 떼처럼 있는데 그 한가운데 딱 300명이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뽑혀진 300명이 거기 한가운데 서 있는데 여러분 혹시 3D 입체적으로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랑스러울까요? 그들은 우리의 힘이 되어줘서 틀림없이 전쟁에 이길 거다라는 어떤 자신감이 뭐 이렇게 우리 가운데 생길까요? 그럴 가능성이 없습니다. 성산이 없습니다. 엄청난 숫자 앞에서 우리 눈으로 이제까지 계속 어릴 때부터 경험하는 것이 1등, 2등, 3등, 좋은 대학, 나쁜 대학, 지방이냐 서울이냐, 늘 이렇게 살아왔던 우리에게 평가의 기준이 뼛속 깊이까지 자리 잡혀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이것을 결정할 수 있을까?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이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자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이야기를 바울에게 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요, 그때 당시에 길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바울의 옷깃만 만져도 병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생명을 바울이 이렇게 그 사람을 껴안고 기도하는 건데 살릴 수 있는 능력을 보았고요. 저 어떻게 보면 다락난간에 떨어져 있던 사람도 살리는 것을 직접 보았고, 그리고 또한 그가 <clears throat> 겨우 키 150cm에 안짱다리에 <clears throat> 팔이 약간 길어서 고릴라처럼 보이는 그 바울이 한마디 한마디 내뱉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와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들을 그들은 직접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계시가 선포되어지는 그 바울이 자꾸만 자꾸만 자기가 인기가 있어지고 사람들에게 명성이 높아지자 우쭐대기 시작한다면 이건 아무짝에 쓸모없는 일꾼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이후에 쭉 보게 된다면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바울에겐 가시를 주셨다라는 말씀을 이어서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신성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도 가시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자만하지 말라고, 또한 이렇게 브레이크 없는 차처럼 막 달리지 말라고, 나는 이렇게 보면은 주일 없이 그냥 막 가족들과 함께 캠핑을 다니고 그 쉬고 이렇게 즐기는 것으로 인생을 산다면 그건 하나님께 대항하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면서 당시에 세계적인 어떤 여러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던 이 바울에게도 언어도 보면은 여러 나라의 말로 그때 당시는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자기 동네도 떠날 수 없던 사람에게 바울처럼 여러 나라의 말로 할 수 있고, 또 직분도 보면 사람들과의 평범한 직분이 아니라 대단한 직분을 갖고 있었던 이 바울이 겸손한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은 놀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예를 들어서 다니엘서 4장에 보면은 이방 나라의 왕이 한 명 소개됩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소개됩니다. 이 느부갓네살은 다니엘하고 친해졌습니다. 다니엘이 그때 당시에 17살, 18살 이 정도 되는 왕이 아주 어린 그 친구들하고 친해졌는데 어느 날 모함을 받아서 다니엘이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되고요, 사자 입 앞에 놓이게 되는 그런 어떤 어려움을 처했을 때 느부갓네살은 밤새도록 초조하며 다니엘이 살아남기를 기대하는 그 모습들이 다니엘서에 그대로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이 왕이 뛰어가서 다니엘아 이렇게 소리 불렀을 때 다니엘이 멀쩡하게 살아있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이 1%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 밤에 꿈을 꿉니다. 나무가 하나 엄청나게 자라서 구름 위까지 자라나는 그 모습을 환상 속에서 꿈을 꾸게 됩니다. 그 나무는 자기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이만큼 권력이 있고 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 있다는 우쭐대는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자 하나님은 그 교만했던 느부갓네살에게 소가 풀을 뜯는 것처럼 한 1년 정도 들짐승처럼 살아가게 되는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잘 되면 우쭐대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높이고 싶어하고요, 자랑하고 싶어하고, 내 주변에 누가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이야기를 막 내뱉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 학벌을 이야기할 때도 보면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하나님 나라에는 아무것도 상관없거든요. 그냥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꾼으로 쓰임받을 때 그것들이 도구로 쓰임받으면 좋을 텐데, 우리가 넘쳐나는 그 교만으로 통하여서 숫자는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숫자에 민감해서 숫자에 노예되는 신앙생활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너는 이 숫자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관적인 모습들을 더 갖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느냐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예를 하나 들 수 있습니다. 건물을 지을 때 보면은 우리 교회 교인들 가운데도 보면 건물을 작게 짓기도 하고 막 그러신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한테 여쭤보면 반드시 도면대로 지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도면대로 짓지 않는 것은 다시금 원상태부터 다시 지어야 될 가능성이 많대요. 여러분들이 도면대로 만들어졌다면 어떤 도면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의 도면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축구 감독은 작전을 펼칠 때 이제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보면 라커룸에서 선수들에게 이야기하는 것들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구경해 보면 이번에는 4-4-2 작전이다, 3-5-2 작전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공격수 3명, 중간에 미드필더 5명, 수비 2명, 골키퍼 1명, 뭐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쭉 할 때 3-5-2 작전이다 이렇게 할 때 선수들은 그것을 금방 알아채고 내가 수비 역할이 뭘고 공격수는 3명이 이럴 때 뒤편에 있는 5명이 도와줘야 된다, 이걸 다 알아듣습니다. 감독의 지시에 따라서 경기 방향과 방법을 알아채지 못하면 그 선수는 몇 분 내로 교체 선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겐 최선이요 최고의 방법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알아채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번 작전은 4-4-2 작전이다, 3-5-2 작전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했을 때 그대로 따라 사는 것이, 믿음으로 함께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함께하는 그 승리는 준비된 사람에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 기드온에게 미리 이 말씀들을 쭉 주시면서 준비하라는 말씀 아닙니까? 주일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내일 월요일부터 시작하여서 토요일 늦은 저녁까지 우리에게 준비된 사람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방법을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주로 큰 부자나 힘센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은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속에, 그리고 또 그 보잘것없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나 같은 사람이 뭐 교회 그냥 서리 집사인데 이렇게 이야기하시고요. 저요 목사님 그냥 교사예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고요. 그리고 그래도 조금 제가 이렇게 돈이 좀 모여졌으면 이번에 좀 목사님 도울 텐데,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텐데, 그런 이야기는 다 핑계요, 아무 소용이 없는 이야기인 것을 이 말씀에 비춰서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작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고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을 다 같이 감당할 때 이 공동체는 큰 힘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음을 뚜렷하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병사들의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할 때 우리는 32,000이라는 그 숫자에 몰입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숫자에 민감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돌려보내라 했을 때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건 하나님 아니잖아요 라는 생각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승리의 기쁨은 어디에서 왔는가 생각해 보실 때 기드온을 통해서 300명을 뽑을 때 그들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릎을 꿇고 손으로 물을 떠먹으면서 사주경계, 옆에서 두리번거리며 적들이 쳐들어오지 않을까 살펴보면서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운데 내 사랑하는 목장, 부서, 내 주변에 사랑하는 남편, 아내, 이 상태 속에서 뭘 기도해야 되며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갈까. 아주 유창한 기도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셨던 하나님은 그 입술로 통해서 기도하게 만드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핑계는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를 내놓으면서 하나님, 저는 부족하지만 무릎 꿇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했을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는 듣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코람데오의 정신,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인식하신다면 칼빈처럼 믿음의 대선배들처럼 하나님 앞에 그 사는 자세는 결과도 달라지고요, 능력도 달라지고 또 열매도 달라진다는 사실을 이 말씀으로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300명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한 개 중대, 두 개 중대, 세 개 중대 이렇게 나눠서 그 항아리 속에 횃불을 넣고 갑자기 항아리를 깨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미디안 병사들은 자기들끼리 죽이고 자기들끼리 난리쳐서 힘쓰지 않고도 전쟁에 승리한 그 내용들을 성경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편이라면 믿음으로 함께하는 그 전쟁 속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승리의 기쁨을 주신다는 것, 준비된 사람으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이 한 주간 동안에 나의 이 작은 믿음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신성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생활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